착한 사람이 자꾸 상처받는 세상 같죠. 그런데요, 정말 이타적인 사람은 무조건 손해만 볼까요? 아닙니다. 잘 사는 이타주의자는 따로 있어요. 남을 돕되 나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들 말이죠. 왜 이타적인 사람이 손해를 자주 보는가? 이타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은 보통 이런 마음을 갖고 계세요. 내가 조금 참으면 상대가 편해질 수 있어. 거절하면 미안하니까 일단 도와줘야겠다. 마음이 따뜻하신 거죠. 그런데 문제는 이타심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긴다는 겁니다. 도움을 받는 쪽에서는 그게 배려가 아닌 기본 옵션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. 이 사람은 항상 들어줘. 싫다는 말 안 해. 그래서 점점 무게가 한쪽으로 기울게 됩니다. 더 위험한 건요, 도와주고도 인정받지 못할 때 생기는 상실감과 자기 혐오입니다. 나는 왜 늘 당하기만 할까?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걸까? 그게 오래되면 마음이 서서히 마르고 지치게 돼요. 실속 있는 이타주의자들은 어떻게 다른가? 하지만 똑같이 이타적인데도 실속 있게 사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분들은 절대 바보처럼 무너지지 않아요. 그 비결은 딱 세 가지입니다. 도움의 경계선을 명확히 합니다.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, 어디까지는 못하는지를 스스로 알고 계세요. 부탁이 들어와도 미안하지만 이건 어려울 것 같아요. 이렇게 분명히 선을 그으십니다. 이게요, 단호하게 보일 수 있지만 결국 자신을 지키는 최소한의 경계선이에요. 도움을 줄 땐 가치를 드러냅니다. 아, 이건 님 덕분에 가능했어요. 이런 말을 스스로 하거나 상대가 그렇게 인식하도록 돕습니다. 꼭 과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. 대신 내가 베푼 도움의 무게와 맥락을 정확히 보여주는 거죠. 그래야 그 다음에 누가 또 그 사람에게 부탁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됩니다. 다시 말해 신뢰 자산으로 쌓이게 되는 겁니다. 도움의 순서를 정해둡니다. 이타적인 사람의 가장 큰 착각 중 하나는 모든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생각이에요. 하지만 그건 불가능합니다. 마치 비행기 안전수칙처럼 내 산소 마스크부터 써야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어요. 나 자신, 가족, 정말 가까운 사람, 그 순서를 정하고 에너지를 분배해야 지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타적일 수 있습니다. 나를 지키는 것이 이타심이다. 진짜 이타주의는 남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유지함으로써 더 오래, 더 많이 도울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. 도움을 주되 계산할 줄 알고 친절하되 무너지지 않는 사람, 그게 요즘 시대에 필요한 이타주의자의 모습입니다. 착하다는 건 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. 착한 사람이 똑똑해지면 세상은 훨씬 따뜻해집니다. 이제는 나만 희생하지 않는 친절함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.